저희 학과 학우님들이고요.
네.
저희 전통주 소믈리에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오늘 견학을 마련했습니다.
아, 긴장, 긴장됐는데요.
네, 그래서
<laughs> 네.
자, 오늘 저희가 C막걸리라는 회사, 제 주조 회사를 왔는데요. 어, 최영은 대표님이시고 최근에 오픈하셨다고 합니다.
네.
언제 이, 이 오픈하셨나요?
네. 술 출시한 지 이제 네, 이 주 반 됐어요.
네, 출시하셨 이 주 반.
네. <laughs>
완전 핫한 술이라고 하셔서 저희 학우님이 굉장히 기대하며 시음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네. 현대 지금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을 위한 동네 양조장이니까 자연스럽게 제 동네 양조장을 차 안 갖고 다녀도 되는 위치, 집 도보거리라서 또 그렇습니다.
어, 네. 자, 그럼 저희 한번 견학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양조장 입구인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찹쌀 고두밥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발효를 요 탱크 세 개에서 하고 있고요.
여기 설비만 어느 정도 비용이 좀 드셨는지.
네. 설비만 하는 데는 한 들었고요. 네. 그러기도 하고 또 워낙에 드라이한 술을 추구를 하기 때문에 어차피 달달하고 라이트한 술을 소비, 그러니까 선호하는 소비자들이 사 먹을 술은 아니고, 그래서 컨셉이 주당을 위한 술이에요. 주당을 위한 술이라서 십이 퍼센트이기도 하고요. 희석을 덜하기 위해서기도 하고, 음, 와인을 대체해서 다양한 음식하고 페어링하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서 와인하고 비슷한 도수.
막걸리 하면 누룩향이 좀 진해서 그 쿰콤한 냄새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알고 있는데, 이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누룩 냄새보다는 훨씬 더 과일 풍미라든지 꽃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서.
먹다 보니까는 지금은 이제 당근향이 모르겠습니다. 숙성이 더 돼서 그런 느낌일지 되게 자연스럽게 배어들어 있고 달콤한 우리가 딸기 우유나 이런 메론 우유들 찾을 때 있잖아요. 근데 당근이 그런 맛으로 먹고 싶다 할 때 먹으면 딱 뭔가 좋을 것 같은. 그리고 레몬그라스가 들어가서 어, 사실 초반에 향이 되게 향긋한. 네.
네, 네, C막걸리 그린을 마셔봤는데요. 이게 이제 찹쌀과 개똥쑥과 케일을 넣어서 만든지 몰라도 특히 이제 떡을 베이스로 만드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 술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어, 쑥 찹쌀 떡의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어, 여기서 나온 다양한 이제 허브 같은 느낌은 에, 정말 하겐다즈의 그린 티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 그래서 굉장히 독특하고 맛이 되게 풍부한데 꼭 오셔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반갑습니다.
저는 막걸리 양조를 하신다고 해서 좀 중후한 분이 하시지 않으실까 했는데 너무 아름다우시고 젊은 분이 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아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 시 막걸리라고 하는데 시가 무슨 뜻일까요?
네. 네, 창의적이고 새로운 컨셉의 컬러가 들어간, 천연 컬러푸드가 들어간 막걸리를 만들고 있어서 크리에이티브의 C, 컬러풀의 C고요. 또 현대에 오늘을 살고 있는 도심 속에 있는 양조장이라는 뜻에서 컨템포러리의 C, 코스모폴리탄의 C고요. 하지만 제가 술을 만들 때 전통적인 양조 방식을 고집하고 있어서 클래식의 C고요. 또 크래프트 막걸리에서 C고요. 또 비공식적으로는 제가 최씨라서.
사실 대표님, 제가 오기 전에 대표님에 대한 이력을 살짝 제가 봤는데요.
네. 아, 네. <laughs> 네.
벨기에에서 경영대학원을 다니셨고 또 오랫동안 벨기에 생활을 하셨다고 해요.
네.
그러면서 다른, 전혀 다른 술에 대해서 직업을 바꾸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
해외 생활을 오래 하니까 우리 술에 대한 그리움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외국 살 때도 사실 집에서 이제 한국에서 누룩 가져다가 막걸리를 빚어 먹기도 했었고, 그러면서 다양한 술을 접하고 우리 술에 그, 어, 그 기, 대한 그리움도 있었고, 그래서 다양한 우리 술을 만들어 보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막걸리일까요?
네, 음, 우선 막걸리가 제가 이제 누룩을 가지고 가서 편하게 이제, 어, 외국에 살 때 빚어 먹을 수 있는 술이라서 그거에 대한 연구가 많이 있었고요. 또 사, 음, 해외 생활을 하다 보면은 막걸리에 어느 정도 그 K, 음, K-푸드 한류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어서 음, 친숙하면서도 싱싱하면서도 가장 외국에서 찾을 수 없는 우리나라 고유의 특성을 가장 많이 가진 술이 막걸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마도 막걸리에 대한 애착이 더 깊어졌던 것 같고, 고유 문화로서의 유니크함이 가장 많이 있는, 가지고 있는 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조를 직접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소규모 주류 제조 면허를 직접 하셔서 만드실 때 조언을 해주신다면?
네. 네. 지금 워낙에 또 소규모 주류 제조 면허도 많이 있고 시중에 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아예 좀 괴짜 컨셉으로 파격적으로 가기로 했는데 좀 너무 파격이라서 그거를 조율을 하는데 애를 살짝 먹기는 했는데요. 그 포지셔닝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대중의 입맛에 맞는 제품으로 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 전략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정말 저처럼 소수의 마니아를 타겟으로 하는 그런 전략으로 갈 것인가. 저도 아직 이 모델이 어느 정도 마켓에서 시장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을지 아직 검증이 안 된 상태이긴 하지만 포지셔닝 잡는 거에 대한 고민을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하는데 제일 오래 걸렸거든요.
앞으로 이 술 업계의 전도사가 되실 분들이신데요.
네. 그쵸. 네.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지금 다른 술을 드시고 있는, 또 아니면 다른 와인, 사케, 맥주 이런 거 마니아들을 우리 술의 매력을 어필해서 그분까, 그분들까지 끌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도 와인 좋아하고 진 좋아하고 이렇게 이러던 사람이 우리 술에 빠져서 결국 만들고 있기까지 한데요. 조금 음, 성장하고 있는 그 범위를, 그 coverage를 높여주시는데 네, 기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전통주 메신저가 될 수 있고요. 그 메신저를 통해서 단순하게 술만 즐기실 뿐 것이 아니라 문화와 그리고 공간을 즐기시면서 어, 전통주 K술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관심과 그리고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느낀 점은 우리 술이라고 불리우는 걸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 우리 술이라는 그 이미지에 굉장히 딱 맞는 술을 만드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술을 만나서 굉장히 좋은 하루였습니다.